안녕하세요. 경의방식대로의 경희쌤입니다. 오늘은 구구단 첫 시간을 맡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10의 10, 20, 30, 10이 한 개인 수, 10이 두 개인 수에서 이것을 한번 다뤘었는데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다루고요. 오늘은 덧셈과 곱셈의 관계만 잘 파악하면 되고 어떻게 구구단을 유도할 것인가. 아이들이 구구단 외우는 거 매우 싫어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내가 아이한테 흥미를 유도할 것인가, 이 부분에 집중해서 한 다음에 다음엔 좀 더 어떻게 아이들하고 외우는 연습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먼저 덧셈과 곱셈의 관계. 그쵸? 덧셈은 자, 2가 두 번 더해지면 4. 2 더하기 2 한타면 하면 아이들 너무나 쉽게 4 하잖아요. 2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2단을 외운다고 아이들이 2가 1은 2, 2는 4, 이건 이게 말이 빠르고요. 이런 아이들은 그냥 숫자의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을 다 그냥 외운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반드시 그것이 수화돼서 개수화돼서 머릿속에서 생각해내야 돼요. 그걸 거꾸로 하는 방식을 잘 이해시켜서 이것이 모든 구구단의 바탕이 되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그것이 안 되는 아이들, 워낙 느린 아이들은 이것을 통해서 여러 번 하시면 돼요. 자, 2 더하기 2는 4야. 그쵸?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2를 3번 더하라고. 이거는 교과서에 매번 나오거든요. 2 더하기 2 더하기 2. 2를 3번 더해봐. 그럼 얼마야? 2개 있고 2개 있고 또 2개 있으니까 6개지? 그쵸? 그 다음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여기다 2개가 더 늘어나면 몇 개야? 2를 4번 더하면 8이야. 그쵸? 그 다음 2를 5번 더하고 2를 6번 더하고 2를 9번 더해봐. 그럼 아이가 쓰기 싫은데 벌써 나오기 시작하죠. 한 6번, 7번만 해도. 근데 이 9번 쓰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서 그럼 몇 개야? 반드시 이게 동그라미로 세도 되지만 저는 이제 여기서 뭐 도구를 쓸 수 없으니까 여러 가지로 해서 한 100개짜리 세트, 또는 요새는 옛날에 가배 같은 거 많이 하셔서 쌓기 블럭이나 이런 거 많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쌓기 블럭으로 10개씩이나 아니면 2개씩 이렇게 해서 9개를 만들라고 2개 2개 짝지어서 만들라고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 18개야 이렇게 나올 거 아니겠어요, 아이가? 이럴 때 너 쓰기 어땠어? 굉장히 힘들었지. 그냥 두 번 더한 거, 세 번 더한 거, 네 번 더한 거에서 9번 더한 것까지 그대로. 그리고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두 번 정도 쓰라고. 오늘 한 번 쓰게 했으면 내일 한 번 쓰게 하시면 돼요. 그럼 어때? 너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요. 이거 정말 9번 쓰려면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귀찮아요. 그래, 귀찮아서 사람들이 이 귀찮은 걸 어떻게 할까 고민했어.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만든 덧셈 말고 덧셈인데 곱셈으로 나타나기로 했어. 그쵸? 봐봐. 더하기가 약간 삐뚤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되네? 이거랑 이거랑 같단 얘기야. 얘를 간단히 한 거야. 너같이, 우리같이 이게 쓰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너무 기니까 이 표시를 만든 거야. 그쵸? 라고 곱셈 기호로 가르치셔야 돼요. 그쵸? 이것은 어떻게 나타내? 그래서 2가 두 번 더해졌어요를 곱하기 2. 그럼 2가 세 번 더해졌어요는 어떻게 쓸까? 2 곱하기 3. 횟수를 나타내는 거야. 더해진 횟수, 더해진 횟수를 바로 곱하기 3으로 나타내기 시작했어. 그치? 그럼 이건 어떻게 나타낼까? 네가 나타내봐. 2 곱하기 4. 그쵸? 2 곱하기 5. 하나하나 짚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얘는 2 곱하기 9네. 맞아? 그 다음에 2가 10번 더해지면 반드시 할 때 2 곱하기 9에서 끝나시면 안 돼요. 구구단이라고. 2 곱하기 10까지 반드시 하셔야 돼요. 2가 10번 더해지면 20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맨 처음에 2 더하기 2 더하기 해서 우리는 20은 10까지, 20까지 외울 수 있도록 가르치셔야 돼요. 6, 7, 8, 9, 10, 2 곱하기 10 이렇게 해서 20. 우리가 그랬잖아. 여기서 한 번 더 알 수 있죠. 10이 두 개인 거와 10이 두 개 있어도 얼마였어? 20이었는데 2 곱하기 10을 해도 20이네. 오, 이거 앞뒤를 바꿔도 답이 똑같다. 신기하다. 이렇게 막 말씀하셔야 돼요. 그래서 더하기를 약간 삐뚤하게 쓴 이유가 뭘까? 구분하기 위해서인데 덧셈이 너무 힘드니까 귀찮으니까 간단하게 나타난 거야. 우리 같은 사람이 많았나 봐. 우리도 쓰기 힘들었는데 옛날 사람들도 쓰기 어려웠나 봐. 이걸 처음으로 만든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약속해서 정한 거야. 곱하기. 알겠지? 그래서 덧셈과 곱셈의 관계가 바로 이렇게 해서 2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가 외울 때 숫자로 가르치지 마시고요. 2 더하기 2, 그 아이가 천천히 그 숫자, 그 쌓기나무든 아니면 이 동그라미든 뭐든 두 개씩 늘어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쵸? 예. 그렇게 해서 아이한테 연습시키시면 돼요.
그쵸? 더하기와 곱하기. 곱하기는 뭐다? 더해진 횟수를 간단히 나타내는 거다. 다 더해서 이렇게 쓰기가 어려우니까 더해진 횟수로 나타내는 거다. 더해진 횟수가 곱하기야. 더해진 횟수가 곱하기야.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 별 더하기 별 더하기 별은 뭐로 나타낼까? 그러면 별이 3번 더해졌어요. 별 곱하기 3. 그쵸? 그 다음에 그쵸? 이게 이거가 넘어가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러면 네모가 4번 더해졌네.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러면 네모 곱하기 4. 사실적으로요. 여기다가 별 대신에 x 더하기 x 더하기 x 하면 x 곱하기 3. 이미 이 개념이 나온 거예요. 중학교 개념이. 그러니까 말을 가르칠 때 초등학교 2학년부터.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책에서 그 서술형을 식으로 나타내는 단계가 다 이런 단계거든요. 그러니까 몇 번 더해졌어. 몇 번 했어. 이 말로 아이한테 인지시키는 거예요. 아이한테 읽고, 아이한테 자꾸만 문제 읽으라고 했는데 읽어도 뭐 뭔 말인지 모르는데 아이한테 읽으라고 한다고 읽겠어요? 어머니께서 아이에게 이런 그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알려주셔야 돼요. 근데 그냥 가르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한다면 나중에 어려운 개념, 분수 개념도 마찬가지거든요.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은 3분의 1이 3개 있는 거야. 그러면 이미 덧셈을 하면서 분수의 초반 3분의 1만 가리키면 이미 이 모든 것, 덧셈, 곱셈이 다 될 수 있다는 사실. 따라서 2단 가리키실 때 덧셈과 곱셈 기호의 의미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더해진 횟수, 귀찮은 거 때문에 만들어진 거다. 우리 같다. 딱 그 얘기를 자꾸만 하시면서 몇 번 더해졌니를 자꾸만 말씀하셔야 돼요. 그쵸? 아이가 까먹어. 그러면 또 하고, 이거 너무 쓰기 어려운데 넌 뭐라고 쓸래? 2 곱하기 10이요. 이렇게. 그럼 2가 9번 더하면 18개인데 2가 10번 더해지면 얼마일까? 그럼 9번 할 때보다 몇 개가 몇 번 더, 2개가 더 늘잖아. 그럼 2개만 더 늘면 되네? 그럼 2, 9, 18에서 더하기 2. 그러면 아이가 외울 때 2 곱하기 5까지는 잘해. 2, 5, 10을 했어. 그럼 2, 6은 거기다 2개 더하면 되잖아. 5번 하고 6번이니까 한 번만 더 늘면 되네. 2개를 더하면 되네. 그래서 두 개야. 이런 식으로 2, 5, 10, 2, 6, 12까지를 연결시키는 그 고리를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3단, 4단, 5단 연습하시면 되겠죠. 우선은 맨 처음에 2단 할 때 뭐와 뭐가 되게 중요하다? 덧셈과 곱셈 기호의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 끊임없이 곱셈은 더해진 횟수를 뭐하다? 간단히 나타낸 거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아이가 이제 수 곱하기도 아, 덧셈을 잘하면 되는구나. 그쵸? 예. 쌓기나무 열심히 뭐 3개짜리 쌓기나무로 하면 좋겠네요. 3개짜리 100개 피스, 100피스짜리는 뭐 쌓기나무 시키시면 뭐 오니까 만약에 있으시면 그걸 이용하셔서 3개짜리로 이게 한 몇 개일까 직접 3개 하시면 돼요. 직접 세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 개수를 늘어놓는 것, 3개 3개 이렇게 무리 짓는 것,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아이에게 직접 그 구구단표 주고 외워라. 이거는 절대 처음에 하시면 안 돼요. 아이가 하다 하다 외울 수 있도록. 그쵸? 그럼 아이들이 우리 엄마 오늘도 또 시키네. 그럼 아이들이 이미 외우고 있어요. 그럼 외운 숫자에서 더 나아가시면 돼요. 그쵸? 2단에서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 2단 충분히 열심히 여러 번. 아이가 이미 외웠어요 엄마 뭐 이렇게 하셔도 요새 노래가 너무 많고 막 이러니까 그래도 그런 거 상관없이 하시면 돼요. 그쵸? 이런 식으로 덧셈과 곱셈의 관계 한번 잘 아이에게 가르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